자, 안녕하십니까, 이양TV입니다. 오늘은 보머의 그 두 번째 이야기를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머가 두 번째 이야기는 과연 어떤 장소에서 어떤 상대하고 어떻게 싸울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잔말 없이 유성기아로 가서 보머 다크 시그너 보머의 그 두 번째 이야기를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중계인은 당연히 루드거죠. 자, 상대는 크로우하고 아키가 되겠네요. 자, 원래 다크 시그너 전용에서는 이제 두 번째 상대가 무조건 크로우하고 아키를 태그로 짠 상대였거든요. 그리고 저는 다크 시그너하고 태그를 짜서 그 크로우하고 아키를 두 번째 싸움에서 싸워주는 그런 이벤트죠. 대충 게임은 이렇게 만든 것 같고요. 자, 그럼 잔말 없이 크로우하고 아키 그 둘을 제 싱크로 덱으로 짓눌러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른 속도로 한번 가볼까요? 자, 제가 싱크로 덱을 웬만한 건 다 알기 때문에 일단 자신이 있거든요, 저는. 자, 일단 성공을 가져가는 크로우.
受けて立つぞ。復讐こそ決して消すことのできない心の闇。
자, 보머 아주 기세 등등하죠.
俺とデュエルしろ。
나와 듀얼하자 이 멍청아 크크크 이라고 말하는
やれんだろ。
行くぞ、デュエルだ。
크로우. 자, 듀얼입니다.
お前はこの俺が倒してやる。俺のター ンドローだ。
자, 크로우가 성공을 잡습니다. 드로우 해줍니다.
よっと、手札からフィールド魔法発動。
자, 필드 마법을 발동하는 크로우. 이걸로 블랙패드의 공격력을 500포인트 올려줄 수 있죠.
よし、お前だ。ブラックフェザー、月影のカルート。
자, 원래 게츠노 카이트의 공격력은 1400이지만 필드 마법 효과로 공격력이 500포인트 업한다는 거.
カードを伏せるぜ。
그래서 카드를 두 장 세트하고
頼んだぜ相棒。ターンエンド。
턴을 엔드하는 크로우.
いいだろう。私のターン。
자, 보머의 턴 드로우 해줍니다.
ドロー。<laughs> 手札から魔法発動。
자, 보머 마법 카드를 발동해서 필드 마법 한 장을 가져와 주죠. 재물의 성단을 가져오는 보머.
ここは手札からフィールド魔法発動。
자, 필드 마법 재물의 성단을 발동해서 상대의 필드 마법을 파괴시키고 재물의 성단을 대신 불러옵니다. 그리고 재물의 성단 효과로 2000 라이프 포인트를 지불하는 보머.
積年の恨み積もりし大地に眠る魂たちよ。今こそ汚された大地より入れて我に力を貸さん。降臨せよ、自爆神チャクチャルア。
자, 보머 첫 탄부터 지박신 차크차리를 소환을 해줍니다.
そうだ、バトル だ。
자, 갑자기 기습 지박신 배틀입니다.
食らい尽くせチャクチャルア。我が己敵を闇のアギトで。
자, 지박신 돌고래로 공격을 하는 순간
へっ、 こういう のはどうだ。リバースカードを使うぜ。トラップ発動。
크로우 여기서 함정을 발동. 뭐 자기 몬스터를 제물로 바쳐서 필드 위에 두 장까지 파괴할 수 있는 카드죠.
バカな。
이걸로 지박신과 제물의 성난 파괴되고 이대로 턴을 엔드하는 멍청한 보머.
ターンエンドだ。気を 見せるな。
결국 2000 life point만 날린 꼴이 되겠죠.
私は もっと知りたい。私のターン、ドロー。
자, 아키의 턴 드로우 해줍니다.
ふふ、ナイトローズナイト。
자, 라이트 로즈 나이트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는 아키.
よし、モンスター効果発動。
그래서 라이트 로즈 나이트의 효과로 레벨 4의 몬스터를
行くわ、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특수 소환할 수 있는데 레벨 2로 소환을 해주는 아키입니다. 이어서 레벨 3과 1을 맞춰서 튜닝!
聖なる森に潜みし華麗なる茨の狩人よ。戒めの鞭を持ちて今こそ姿を現せ。
자, 싱크로 소환입니다. 매지컬 안드로이드를 부르는 아키.
シンクロ召喚。どうかしら。手札から永続魔法発動。
이어서 지속 마법을 발동하는 아키입니다.
バトルを楽しみましょう。
이어서 배틀입니다.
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す る。
자, 공격력 2400의 매지컬 안드로이드로 직접 공격을 해줍니다.
そうだ、私を倒してみせろ。
자, 2400의 데미지를 그대로 맞는 보머.
行くわよ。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이어서 이 몬스터 효과는 end phase 시마다 자신의 life를 600포인트 회복할 수 있는 효과가 있죠. 이것이 매지컬 안드로이드 싱크로 몬스터의 효과죠.
ターンを終了。
이대로 턴을 엔드하는 아키. 자, 당신은 뒤졌습니다. 제 턴입니다. 드로우! 해줍니다. 자, 저는 일단 이 카드를 발동을 해주겠습니다. 이 카드를 발동해서 상대 몬스터를 뺏어오고요. 자, 그리고 이 카드를 소환. 이 카드 효과로 이 카드는 수비 표시가 되죠. 이어서 이 카드 효과를 발동. 죽은 자의 소생을 버리고, 자, 덱에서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이 가능. 이어서 이 세 장을 전부 묘지로 버리고 빛의 통치자를 특수 소환해줍니다. 이 카드는 세 장을 릴리즈해서 특수 소환이 가능. 이어서 이 카드 효과로 앞 뒷면을 맞춥니다. 자, 앞면이 나왔으니 공격을 해줍니다. 배틀입니다. 이 카드로 공격! 해줍니다. The End of Ray! 자, 4000 life를 그대로 깎이는 아키.
立ち止まるわけには。
이대로 턴을 엔드를 해줍니다. 자, 크로우의 턴.
近づくとやけどするぜ。俺のターン。ドローだ。
들어가는 크로우.
サテライト流だぜ。手札から魔法発動だ。
자, 배에서 마법카드 죽은 자의 소생을 발동하는 크로우.
なめんなよ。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자, 매지컬 안드로이드를 묘지에서 특수 소환하는 크로우. 이어서
よし、お前だ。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이 지속마법 효과로 몬스터를 묘지에서 특수 소환해줍니다.
カードをセット。
이어서 카드를 세트하는 크로우. 두 장을 세트하고
行くぜ。モンスター効果を使うぜ。
매지컬 안드로이드 효과로 자신의 600포인트 라이프를 회복하는 크로우죠. 그리고 턴을 엔드를 해줍니다.
頼んだぜ相棒。ターンエンド。
行くぞ。私のターン。
자, 버머의 턴 드로우 해줍니다.
ドロー。現れよ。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
자, 레벨 4의 공격 1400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는 보머.
見るがいい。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이어서 이 몬스터 효과는 소환됐을 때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릴 수가 있죠.
バトルだ。
이어서 배틀입니다.
痛みは一瞬だ。モンスターで攻撃。
자, 공격 1400 몬스터로 상대 몬스터를 파괴하고
受けきれるか。モンスターで攻 撃だ。
이어서 빛의 통치자로 매지컬 안드로이드를 공격을 해줍니다.
へっ、こ ういうのはどうだ。速攻魔法を使うぜ。
하지만 여기서 달의 설을 발동하는 크로우, 이대로 지지 않겠다는, 자, 빛의 통치자를 뒷면 수비 표시로 봉인을 해버립니다.
ターンエンドだ。気を見せるな。
그리고 턴을 한다는 보머.
これで終わりではないでしょう。私のターン。
자, 아키가 이번 턴에
ドロー。
블랙 로스 드래곤을 소환을 할지.
モンスターをセット。
하지만 몬스터를 세트만 하는 아키.
それではモンスター効果発動。
매지컬 안드로이드 효과로 자신은 또 한번 600 라이프 포인트를 회복하죠.
<laughs> ターンを終了。
이대로 턴을 한다는 아키. 자, 제트입니다. 드로우! 파이어볼이 나왔네요. 저는 일단 이 카드를 블랙패드를 소환을 해주고요. 이어서 빛의 통치자를 반전 표시로 소환을 해줍니다. 이어서 배틀입니다. 저는 블랙패드로 매지컬 안드로이드를 공격해서 몬스터를 파괴시키고 블랙패드 효과로 덱에서 질풍의 게일을 특수 소환해줍니다. 이 카드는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덱에서 블랙패드를 한 장 더 특수 소환해줄 수가 있죠. 이어서 빛의 통치자로 상대 몬스터를 공격해줍니다. 자, 몬스터를 파괴하고 이어서 이 카드로 공격을 해줍니다.
この程度。
자, 1400의 라이프를 깎이는 아키. 이어서 1400의 몬스터로 한 번 더 공격을 해줍니다.
これくらい。
자, 아키의 라이프는 순식간에 3100이 됐죠. 이어서 main phase 들어가서 레벨 4와 3을 튜닝 해줍니다. 싱크로 소환입니다. 놔주세요. 에인션트 페어리 드래곤.
자, Ancient Fairy Dragon을 부른 뒤에 마법카드 파이어볼을 발동해서 상대 life를 또 한번 500을 깎아줍니다. 그리고 또한 매너죠.
まだまだ。
자, 매너를 써준 뒤 턴을 end를 해줍니다. 자, 크로우의 턴.
へっ、少しはやるみてえだな。だが俺のターンだ。
자, 크로우 과연 신의 카드를 뽑을 수 있을지?
ドロー。
Draw!
カードを伏せるぜ。
자, 카드를 한 장 세트하고 턴을 엔드하는 크로우.
ターンエンド。
과연 저 카드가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을까요?
どうやら手が尽きたようだな。私のターン、ドロ
자, 보머의 턴. Draw 해줍니다.
ー。うん、トラップリアクター WR。
자, 트래프 리액터 더블R을 공격 표시로 소환하는 보머입니다.
そうだ、バトルだ。
이어서 배틀입니다.
これでこのデュエルは終わりだ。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
자, 어둠의 통치자로 직접 공격을 하면 크로우 4000의 데미지를 받고 끝나죠. 자, 이렇게 보머와 저의 태그 duel의 승리입니다. 자, 완벽한 전술로 상대를 완전히 차단을 했죠.
そ う、俺 がぶち抜かれるなんてよ。
자, 어둠의 통치자로 패를 보충을 해주면서 동시에 공격까지.
残念だが、敗者に与える言葉などない。
그리고 보머의 트랩 리액터로 함정 카드를 발동 못하게 한 것도 승리에서 한몫을 했죠. 이걸로 완벽한 태그의 duel이 재현이 됐습니다. 이것이 태그 duel의 강점이자 또 재미죠. 자, 혼자서 하는 것 duel보다는 둘이서 하는 duel이 훨씬 재밌다는 거 여러분도 같이 해보시는 게 재밌을 겁니다. 자, 이상 유희왕TV였고 보머의 두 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어서 세 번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